지난 한 주간 고단한 삶을 살아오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큰 위로와 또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라반을 만날 때. 라반을 누가 만났습니까? 야곱이 만나죠. 야곱이 라반을 만나는 그 만남처럼 우리도 사람과의 만남을 피할 수 없이 계속해서 만나고 또 만나면서 살아오는 것 같습니다. 그 만남이 때로는 우연이든 필연이든 우리는 그 만남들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만남 가운데 좋은 사람을 만나면 내게 복이지만 내가 감당하기 힘든 사람, 또는 늘 내게 피해만 입히는 사람, 보는 것만으로도 불편한 사람은 내게 복이라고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늘 기도하죠. 좋은 사람 만나게 해달라고. 좋은 사람 꼭 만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꼭 좋은 사람만 우리에게 만나게 하시나요? 꼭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꼭 좋은 사람만 붙여주시는 것 같지는 않고 오늘 본문에 보면 야곱과 그의 외삼촌 라반의 만남을 보면 하나님은 꼭 좋은 만남을 허락하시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 속에서 야곱과 라반의 만남을 통해 하나님은 왜 좋은 사람만 만나게 하지 않으실까? 그 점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나누려고 합니다. 야곱과 라반이 만난 배경은 이렇습니다. 야곱은 아버지 이삭과 형 에서를 속이고 장자권과 축복권을 어떻게 했어요? 가로챘죠. 이에 분노한 형 에서는 어떻게 해요? 야곱을 죽이겠다고, 살기 어린 그런 모습으로 죽이겠다고 분노를 야곱에게 표출을 합니다. 이 야곱은 어떻게 해요? 그 형 에서의 분노를 피해서 멀리 도망가죠. 홀로 광야에서 풍찬노숙하며 외로운 방랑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리고 야곱을 편애했던 그의 어머니 리브가는 자신의 형제인 라반에 살고 있는 밧단 아람으로 야곱이 갔으면 하고 얘기를 합니다. 그 야곱은 그 황야길을, 광야길을 걸어, 건너서 밧단 아람으로 가서 거기에서 누구를 만납니까? 제일 먼저 라헬을 만나죠. 라반의 딸, 둘째 딸 라반을, 라헬을 만납니다. 그리고 라반을 만나서 이제 이 야곱은 밧단 아람에 정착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곳에 가면 에서의 그 살기 어린 분노를 피해서 밧단 아람에 가면 그의 인생이 달라질 줄 알았는데 그때부터 야곱의 고달픈 인생이 시작되는 거예요. 외삼촌 라반과 사랑하는 라헬과 함께 이렇게 살게 되니 이제 행복을 꾸, 꿈을 꿨을 야곱에게 기다리는 건 어떤 거였냐면 고생과 짜증과 손해와 원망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베델에서 야곱과 약속하, 약속, 약속하셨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그런데 이 야곱이 밧단 아람을 떠날 때까지 이 야곱은 너무나 힘든 삶이었어요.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었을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힘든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laughs> 벨소리가 아주 흥겹고 좋습니다. 야곱은 라반을 만나서 처음부터 인생이 꼬이는 그 내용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그 본문이에요. 거기서부터 야곱이 일단 인생이 꼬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이 앞절에 있는 이십 절에 보면 야곱은 라반의 둘째 딸 라헬을 보고서 첫눈에 반해버리고 사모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여인과 결혼하기 위해서 먼저 제안을 합니다. 외삼촌, 내가 라헬과 결혼하기 위해서 칠 년 동안 내가 당신을 위해서 뼈 빠지게 죽도록 일할 테니까 나를 위해서 라헬을 주십시오. 그랬더니 라반도 오케이, 그래, 알겠다. 그리고 정말 죽기 살기로 이 야곱이 일을 합니다. 마침내 칠 년이 지나서 이 야곱은 라반에게 라헬을 달라고 하자 라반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혼인잔치를 엽니다. 그리고 혼인잔치가 끝나고 밤이 되고, 뭐 당시에는 뭐 불이 얼마나 있었겠, 전등이 있었겠어요? 없었겠죠. 이 야곱은 자신의 장막에서 라헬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누군가 자신의 장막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이 되어서 눈을 떠보니 이게 웬일입니까? 자기 옆에 있어야 될 라헬이 아니라 그 옆에 누가 있었어요? 라헬의 언니 레아가 있는 거예요.
완전히 뭐 소스라치게 놀란 이 야곱, 당장에 라반, 외삼촌 라반에게 달려가서 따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 따지는 내용이 오늘 본문 이십오 절 말씀이에요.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야곱이 뭐를 당한 거예요? 결혼 사기를 당한 거잖아요. 결혼 사기를. 그에게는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이런 충격적인 상황에서 이 라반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얼마나 능청스럽게 얘기하는지가 바로 오늘 본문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 이것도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칠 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네게 주리니 내가 또 나를 칠 년 동안 섬길지니라. 야곱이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였어요? 라헬이었죠. 그런데 이 라반이 처음에 라헬을 달라고 할 때 그래 칠 년 동안 일하면 주겠다라고 약속을 해놓고 칠 년이 지나고 나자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우리 동네에서 관습은 동생이 먼저 결혼하는 일은 없어. 언니가 먼저 가야 돼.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라헬을 네가 얻고 싶냐? 그러면 레아와 칠 일을 같이 보내고 그 다음에 칠 년 동안 나를 위해서 일하겠다라고 나에게 약속하면 내가 칠 일 후에 라헬도 너에게 주겠다. 이게 외삼촌 맞아요? 응? 어떻게 보면은 야곱을 완전히 착취한 거예요. 노동을 착취한 겁니다. 정말 영락없는 악덕 기업주의 모습이 아닙니까? 이렇게 보면 라반은 좋은 사람일까요? 그렇지 않은 사람일까요? 결코 좋은 사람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후 야곱은 라반과 함께 이십 년을 보내며 억울한 일을 수없이 당합니다. 아마 야곱의 마음속에는 라헬과 또 자신의 식솔들만 아니었으면 당장이라도 도망치고 싶었을 텐데 그러지 못하는 것은 라헬 때문에, 자신의 가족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요. 그래서 속으로 참고 또 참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틈틈이 자신의 가산을 불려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 야곱은 드디어 라반에게서 벗어날 기회를 포착합니다. 여러분, 잠시 잊었었는데 야곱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잔머리 하면 누구였어요? 바로 야곱 아니었습니까? 그가 장자권과 축복권을 어떻게 형과 아버지로부터 얻었는지를 우리는 잠깐 잊어버렸잖아요. 이 야곱도 똑같이 라반을 속여서 자신의 식솔과 가산을 다 챙기고 야반도주하듯이 라반에게서 도망을 칩니다. 이렇게 야곱의 이십 년간의 삶은 대단히 참으로 힘들고 어려웠던 삶이었습니다. 야곱이 도망쳤다는 소리, 야곱과 그의 식솔들이 다 도망쳤다는 소식을 듣고 외삼촌 라반이 자기 그 병사들을 데리고 추격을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야곱과 대면을 했을 때 야곱은 라반 삼촌에게 눈물로 라반에게 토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게 바로 삼십일 장 사십일 절 말씀인데 뭐라고 야곱이 라반에게 얘기하냐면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셨으며. 그러니까 라반이 이 야곱을 힘들게 한 거예요. 너무너무 힘들게 했어요. 그러면서 솔직하게 이렇게 얘기하고, 그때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한 거는 당신하고 한번 싸워보겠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런 마음도 있었지만 나는 당신을 정말 하나님을 통해서 축복해주고 싶다 이런 마음도 품고 있었던 거예요. 화해의 문을 야곱이 열어, 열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두 사람은 화해를 합니다. 여기가 오늘 본문에 관련된 야곱의 이야기예요. 여러분 한번 잠시 눈을 감아보세요. 여러분의 라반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에게 있어서 이 라반이 누가 있습니까? 이제 눈을 떠보세요. 여러분이 매일 만나야 하는데 그 사람만 보면 불편하고 그 사람 보면 상대하기가 싫은 사람이 있습니까 혹시? 그 사람은 늘 나 어떻게 하면 나를 속이려고 하고 자기 입속만 채우려고 하는 사람이 혹시 있어요? 항상 입만 열면 거짓말하고 내 것을 가져가려고 하고 그런 사람이 있나요? 그런 사람이 있다면 바로 그 사람이 여러분의 라반입니다. 나의 라반이에요. 보기도 싫고 같이 있는 것도 불편한 사람. 혹시 그런 사람이 내 남편은 아니겠죠? 내 아내는 아니겠죠?
아니면 가족 중에 그런 사람이 혹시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 다니는 직장에 그런 동료가 있습니까? 아니면 상사가 있습니까? 만약에 있다면 그 사람들이 바로 나의 누구라고요? 라반들이에요. 라반. 그렇다면 궁금하잖아요. 하나님은 왜 야곱을 통해 라반을 만나게 하십니까? 그가 원해서 라반을 만났나요? 정말 라반을 만나고 싶어서 그리 간 거예요? 야곱이? 그렇진 않잖아요. 성경에 하나님은 분명히 야곱과 함께 하시겠다고 했는데 이 라반과의 만남은 어찌 된 거고, 그리고 이십 년 동안 왜 하나님은 모른 척을 하신 걸까요? 여기에는 하나님의 어떤 의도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믿고 묵상을 했어요. 이 본문이 사실은 뭐 그렇게 쉬운 본문은 아니에요. 그냥 지나가는 본문이죠. 근데 이 본문을 통해서 왜 라반을 만나게 하셨을까? 묵상하고 또 묵상해봤더니 제가 얻은 결론은 원치 않는 만남과 그런 억울함을, 억울한 세월을 통해서 하나님은 야곱 자신을 스스로 돌아보게 하는 기간이었다. 어쩌면 그 기간 동안 야곱은 자신이 새롭게 성화될 수 있는 그 연단의 시간을 보낸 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그 억울한 생활을, 세월을 통해서 이 야곱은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고 더욱 하나님을 매달리게 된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련을 끝까지 견디고 나서 하나님은 그에게 더 큰 복으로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알게 되었던 거죠. 이렇게 보면 하나님의 큰 그림이 이 야곱과 라반의 만남의 그림에 그 배후에 있었던 것은 아닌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솔직히 야곱에게도 약점이 있었죠, 있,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여서 축복을 가로채고 그리고 자기 혼자 살겠다고 도망친 그 야곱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야곱에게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처럼 라반을 붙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십 년 동안 그 힘든 라반과의 만남을 통해 야곱은 어쩌면 성화가 된 거예요. 초반에 나오는 야가, 야곱, 태어날 때 형 에서의 발뒤, 발 뒤꿈치를 붙잡고 태어나는 그 야곱, 이삭과 형 에서를 속이는 야곱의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형 에서 앞에서도 눈물로 용서를 구하고 그리고 라반에게도 화해를 먼저 신청하는 그런 야곱의 모습으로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신 것은 아닐까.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복 중에서 가장 큰 복이 어떤 복이라, 어떤 복입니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복 중에 가장 큰 복이 어떤 복이에요? 재물의 복입니까? 아니면 공-, 건강의 복입니까? 뭐 재물의 복도 건강의 복도 하나님이 주시는 큰 복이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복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큰 복이에요. 이 세상에 찌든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삶 속에 너무 불편한 만남들이 계속되고 있다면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은 그 만남들을 통해서 지금 나를 회복시키고 있구나. 나를 만지시고 계시는구나. 왜냐하면 나에게 복을 주시는구나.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있는 그 모든 만남들을 그렇게 여러분들의 신앙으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야곱과 항상 함께 하셨습니다. 그러나 항상 함께 하시면서 야곱에게 신나고 좋은 일만 허락하시진 않았어요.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여정으로 몰아가셨고 외롭고 거친 길로도 안내하셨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런 과정을 주셨고 겪게 하실 수 있었던 것이 바로 하나님의 큰 은혜의 그림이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여러분에게는 왜 이런 시련과 왜 이런 고난이 나에게 닥쳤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시면서 왜 나에게 이런 만남과 어려움의 연속일까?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아, 야곱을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시간을 통해서 나에게 큰 그림을 그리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야곱은 죽기 전에 이집트의 파라오를 만나서 자신이 어떻게 걸어온 삶을 걸어왔는지를 회고하는 장면이 나와요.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에 보면 요셉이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된 이후에 파라오가 야곱을 만나서 야곱이 파라오에게 축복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야곱이 이렇게 그에게 유언처럼 이야기하면서 축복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연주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야곱이 어떤 세월을 보냈다고 얘기를 해요? 험악한. 몇 년 동안이요?
자신의 조상에 비해서는 뭐 얼마 안 살았다고 얘기하지만 백삼십 년이 결코 적은 시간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인생만, 우리의 인생 또한 험악한 세월이 끊임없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런 험난했던 야곱의 백삼십 년 인생길에 야곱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늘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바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 거예요. 야곱은 하나님을 만난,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난 이후로 하나님을 마음에서 지운 적이 단 한순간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대로 그를 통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셨어요. 그의 지체에서, 그에게서 나온 열두 아들이 결국은 나중에 뭐가 됩니까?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되는 거예요. 야곱의 꿈이 결국 그에게 축복이 된 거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복 주시기를 좋아하십니다. 좋은 사람과의 만남의 복도 주시고 내가 원하지 않는 사람과의 만남의 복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모두가 다 하나님의 그리시는 큰 그림을 우리가 깨닫고 있을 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자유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가장 큰 복은 부유함도 아닙니다. 세상 권세를 얻는 것도 아닙니다. 유명함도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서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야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자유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어떤 만남 속에서도 자유할 수 있게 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자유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그래서 지금 여러분 삶 속에서, 여러분의 만남 속에서 라반 같은 사람들이 혹여 있다 하더라도 그런 과정 속에서 나를 야곱처럼 나를 성찰하는 계기로 삼으시고 내가 지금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로 여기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간 아마 사람들과 부대끼며 원하던, 원하는 사람과 원치 않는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며 살아갈 텐데 야곱을 떠올리시면서 속으로, 속으로 늘 웃고 행복해 하시는 여러분의 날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라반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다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그런 반전의 계기로 삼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믿음이 더욱 커져가기를 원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